청주충북 환경운동연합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임대표 오황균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후원행사를 개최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후원 모금 행사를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시대는 생명과 환경의 시대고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환경운동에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후원 모금 행사에 많이 동참해 주시고 많이 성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많은 생명을 잃어 슬픔과 어려움을 겪었지만 우리는 이윤 중심의 자본주의 체제가 얼마나 파괴적이었는지 확인하였고, 그로 인해 생긴 공백을 회복하는 자연의 경이로운 생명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기후위기, 전 지구적 전염병으로부터 생명과 우리 공동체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환경과 생태계 보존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청주 충북 환경운동의 연합의 역할은 분명해졌습니다.
저희 청주 충북 환경운동연합은 앞으로도 미세먼지 대책, 기후위기 대응, 난개발 방지, 에너지 전환 등을 우리 지역의 환경을 지키는데 계속해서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이 후원이 청주 충북 환경운동연합의 동력입니다. 후원 모금과 회원 확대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